신명기 21장 14절 말씀. 그런데 네가 그녀에게 기쁨이 없으면 그녀가 원하는 대로 그녀를 가게 하되 너는 결코 돈을 받고 그녀를 팔아서는 안 되느니라. 너는 그녀를 팔아 이익을 취하지 말지니 이는 네가 그녀를 비천하게 하였음이라. 두 아내를 다룸. 어떤 사람에게 두 아내가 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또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사랑받는 여인과 미움받는 여인이 둘 다 자식을 낳았는데 미움받는 여인의 아들이 첫째거든 그가 소유한 것을 그의 아들들에게 그가 상속해 줄 때 미움받는 여인의 아들 앞에서 사랑받는 여인의 아들을 장자로 세우지 말지니 그가 참으로 장자이니라. 그는 오직 그가 소유한 모든 것에서 그에게 두 분깃을 주어 미움받는 여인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할지니라. 이는 그가 그의 힘의 시작이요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라. 과식과 과음에 대한 극형. 어떤 사람에게 고집세고 반항하는 아들이 있는데 자기 아비의 음성이나 자기 어미의 음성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그를 훈계하여도 부모에게 경청하지 아니하면 그때는 그의 아비와 그의 어미가 그를 잡아다가 자기 고장의 성문으로 그의 성읍의 장로들에게 데려가서 그의 성읍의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 아들은 고집세고 반항적이라. 우리의 음성에 순종하지 아니하니 그는 탐식하는 자요 주정뱅이니이다 할 것이며 그러면 그의 성읍의 모든 사람들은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그리하여 너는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거하라. 그러면 모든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에 관한 예언. 만일 어떤 사람이 죽을 죄를 범하고 그가 죽임을 당하여 네가 그를 나무에다 매달거든 그의 시체를 밤새도록 나무에 두지 말고 어떻게 해서라도 그날에 장사하여서 나무에 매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유업으로 주시는 네 땅을 더럽히지 말지니라. 잃어버린 물건들과 도움을 필요로 하는 형제를 정직하게 다룸. 신명기 22장 1절 Deuteronomy chapter 22 verse 1.
너는 네 형제의 소나 그의 양이 길 잃은 것을 보거든 네 스스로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어떤 경우라도 그것들을 네 형제에게로 데려갈지니라. 신명기 21장 20절. 그의 성읍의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아들은 고집세고 반항적이라 우리의 음성에 순종하지 아니하니 그는 탐식하는 자요 주정뱅이니이다 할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불순종하는 아들로 분류되셨는지 보라. 주님께서 돌에 맞지 않으신 유일한 이유는 요한복음 19장 36절 37절 때문이었다. 신명기 21장 22절. 만일 어떤 사람이 죽을 죄를 범하고 그가 죽임을 당하여 네가 그를 나무에다 매달거든. 이 말씀은 킹제임스 성경 비평가들에게 그들이 놓치고 있는 것을 경고하고 있다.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은 신명기 6장, 8장, 18장, 21장에서 찾을 수 있다. 여기서 주님은 나무에 매달려 계시며 그 뒤에 그 나무에서 내려지신다. 21장 전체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를 회복하는 법을 알려주고 있다. 일러주고 있다. 서로 5,000년이 떨어져 있는 5명의 서로 다른 제자들 사이에 불쑥 나타나는 여러 우연의 일치들 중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신실한 아들이심에도 이 말씀에 나오는 반항하는 아들의 위치를 차지하신다는 이상한 사실이 있다. 주님은 바라바를 대신하셨는데 그 이름의 뜻은 아버지의 아들이다. 모든 기독교 학자들과 유대교 학자들은 이것을 놓쳐버렸다. 만일 네 형제가 네게서 가까이 있지 않거나 혹시 네가 그를 알지 못하면 너는 그 짐승을 네 것으로 끌고 가서 네 형제가 그 짐승을 찾을 때까지 너와 함께 두었다가 그에게 그 짐승을 다시 돌려줄지니라. 마찬가지로 너는 그의 나귀에게도 그렇게 하고 너는 그의 의복에도 그렇게 하고 네 형제가 잃어버린 모든 것을 네가 찾았을 때도 네가 그렇게 하고 너는 스스로 못 본 채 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형제의 나귀나 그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그 짐승들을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서 그 짐승들을 다시 일으켜 줄지니라. 하나님께서 복장 독착자들과 이성의 옷을 즐겨 입는 자들을 저주하심. 여자는 남자에게 속한 옷을 입지 말 것이며 남자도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지니 이는 그렇게 행하는 모든 자는 주 너희 하나님께 가증함이니라. 어미와 셋째가 위협받을 때 그 생명의 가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어미와 새끼가 위협받을 때. 새의 둥지가 길가 어떤 나무에 있는 것이거나 땅에 있는 것이거나 새끼들이거나 알들이거나 또 어미가 새끼를 품고 있는 것이거나 알들을 품고 있는 것이거나 네 앞에서 만나게 되거든 너는 어미새를 그 새끼와 더불어 취하지 말지니라. 그리고 너는 어떻게 해서든지 어미새는 놓아주고 새끼만 네게 취할지니라. 그렇게 하는 것이 네게 좋고 그래야 네가 장수하리라. 여러 가지 지침들과 법들. 네가 새 집을 지을 때 너는 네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서 만일 어떤 사람이 거기서 떨어져도 네 집 위에 피를 가져오지 않게 하라. 너는 네 포도원에 여러 가지 씨앗을 함께 뿌리지 말지니 네가 뿌린 네 씨앗의 열매와 네 포도원의 열매가 더럽혀지지 않게 하려는 것이니라. 너는 수소와 나귀를 함께 하여 밭을 갈지 말지니라. 너는 양털과 베실로 함께 짠 것 같이 여러 가지로 섞어 짠 옷을 입지 말지니라. 너는 네가 입은 너의 겉옷에 네 귀에 술을 만들지니라. 혼전 성교에 대한 극형. 만일 어떤 사람이 아내를 맞아 동침하고 그녀를 미워하여 그녀에 대한 비방거리를 삼아 그녀에게 누명을 씌워 말하기를 내가 이 여자를 취하여 내가 그녀에게 들어가 보니 그녀가 처녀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노라 하거든. 신명기 22장 5절. 초율법적인 근본주의자들은 이 구절을 신명기 22장 5절. 여자는 남자에게 속한 옷을 입지 말 것이며 남자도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지니 이는 그렇게 행하는 모든 자는 주 너의 하나님께 가증함이니라. 초율법적인 근본주의자들은 이 구절을 여자가 헐거운 바지나 상의와 하의가 붙은 헐거운 작업복 등을 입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데 사용한다. 그러나 불행히도 이 구절에 따르면 오늘날 모든 여자들은 남자의 옷을 입는다. 이 구절에서 말하는 남자의 옷은 스커트로 짧고 헐거운 겉옷이다. 이 구절을 신약 그리스도인 여인들과 소녀들에게 적용하려면 디모데전서 2장 9절을 보라.